이 후보자의 논란은요, 이런 갑질과 폭언만이 아닙니다. 저희 TV조선 취재 결과 이 후보자 일가가 서민들에게 고금리 대출을 하는 대부업체에도 연관됐다는 정황이 드러났습니다.
그분 이름인가? 그분 자제분들 이름인가? 뭐 일억, 이억 뭐 이 정도 될 거예요 아마.
대단히 그 작은 규모 회사에서 공모의 방식은 아닌 것으로 판단되고요. 친분관계 내지는 어떤 인간관계가 쌓여 있다 이렇게밖에 생각. 간접적으로는 이혜훈 일가가 고리의 자금 대부 업무를 하고 있었다. 이렇게.
자, 대부업체에 총 삼억을 투자해서 회사채 삼십 주를 보유했는데 주진우 의원 얘기는 해마다 한 사천오백만 원 정도의 이자가 거쳤을 거다, 이렇게 또 추정을 하더군요. 뭐 물론 뭐 이 후보자 가족의 실제 수익은 확인되지 않았습니다만, 어, 대변인께 여쭤보고 싶은 것은 이재명 정부의 출범 후에 기조가 금융권의 이자 장사 비판해오지 않았습니까? 대통령도 실제 공개적으로 말씀도 많이 하셨고요. 그런데 이게 맞다면 초대 기획예산처 장관, 곳간지기에 대부업 의혹까지 불거진 후보자가 있, 어떻게 봐야 됩니까?
그러니까 뭐 대부업이라는 것 자체가 뭐 이제 나라에서 뭐 인정하고 있는 뭐 산업이기 때문에 사실은 뭐 저기 대부업체에 투자했다는 것만으로 좀 비판하기는 어려운데, 만약에 이 저 대부업체가 운영하는 방식, 뭐 고리의 그 높은 금리로 어 어떻게 보면은 조금 더 서민들을 조금 뭐 괴롭혔다거나 하여튼 이런 부분들을 더 했다는 뭐 정황이나 뭐 이런 것이 나온다고 하면은 조금 더 상황은 안 좋아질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은 지금 뭐 대부업 관련된 어 이슈뿐만 아니라 뭐 여러 가지 영종도 땅 관련된 의혹들, 그리고 지금 뭐 재산이 너무 고액이다. 지금 뭐 십 년 동안 뭐 연평균 뭐 십억씩인가요? 그렇게 이제 고액의 재산이 늘어났었는데, 이게 이제 이혜훈 후보자가 단순하게 뭐 기업인 출신이어서 이렇게 원래 이제 돈을 많이 번, 그러니까 자산이 많다는 거가 그렇게 어 어떻게 보면 흠이 안, 아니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라 이분이 이제 그 정치인 출신인데 어떻게 저렇게 재산을 많이 이렇게 모았는지 여기 대해서도 국민들이 많이 조금 의아해 하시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네. 예.
그러니까 이러한 모든 관련된 의혹들을 이혜훈 후보자가 뭐 청문회 과정에서 적절하게 소명하거나 국민들께 이제 진심으로 설득되지 않는다면 사실은 이 청문회가 굉장히 좀 어려울 수 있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예, 오늘 이혜훈 후보자의 인사청문 요청안이 국회로 송부되면서 이제 지명자에서 후보자로 공식 어, 호칭도 바뀌게 됐습니다. 설주완 변호사님.
네.
자, 일단 오늘 공개된 이 후보자의 재산 자료가 이걸 봤더니 재산이 십 년 만에 무려 백억 원 넘게 증가했어요. 국민의 목소리도 듣고 제가 질문 드려보겠습니다.
자진 사퇴나 지명 철회가 없다면 국민의힘 재정경제기획위원회는 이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를 이틀 동안 진행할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조금 전 넘어온 자료를 보면 이혜훈 후보자가 신고한 재산만 총 백칠십오억 육천구백오십만 원에 달합니다. 시세 팔십억 원대의 서울 반포동 오십 평형대 아파트를 보유하고 있으며 세종시 아파트와 서울 중구 오피스텔 전세 임차권도 갖고 있습니다. 본인과 배우자의 예금과 주식만 구십일억 원이 넘습니다. 자녀 세 명의 예금과 주식을 합하면 총 백이십팔억 원이 넘습니다. 이천십육 년 신고재산 육십오억 원에서 십 년 만에 백억 원 넘게 불어난 재산 형성 과정부터 집중 검증의 대상입니다.
오늘 공개된 이 후보자 재산 총 백칠십오억입니다. 근데 이제 어제 이런 보도도 있었죠. 영종도 개발이 본격화하기 전에 토지를 사서 육 년 만에 이십오억 원의 차익을 실현했다. 자, 이런 등등의 있을 재산 증식 과정이 있을 테고, 앞서 보셨던 뭐 대부업 관련 의혹도 있고요. 아무리 그래도 국회의원 정치인이 십 년 동안 백십억 이상 늘어났다? 이건 좀 어떻게 봐야 됩니까?
그러니까요. 저 이혜훈 지명자가 어떤 기획예산처 장관보다는 어떤 투자 전문가로서의 어떤 강연을 하고 다니시는 게 더 국민들에게 이, 이, 이득을 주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어, 굉장한 투자, 투자에, 투기인지 투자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참 재산을 불리시는 데는 어, 전문가 못지않은 수준의 어떤 정말 이득, 정말 상승률을 보여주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예.
어, 저는 그 우리가 이제 그 영종도 땅 투기 의혹이 정말 저는 저 부분이 단순히 그냥 어, 뭐 땅을 사서 시세 차익을 얻어서 이득을 얻었다, 단순하게 넘어갈 문제는 아니라고 봅니다.
예.
특히나 이거, 이것은 어, 영종도라고 하는 국가의 대규모 투자가 이루어진 곳이에요. 그 부분에 어떤 본인의 어, 일을 하면서 케이디아이에서 근무를 하면서 얻은 뭐 직접적인 정보인지 간접적인 정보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러한 정보 등을 통해서 어, 본인이 여기가 시세 차익을 충분히 어, 얻을 수 있을 만한 어, 부동산이라는 것을 본인이 알았다는 것이거든요. 근데 이러한 분이 어떤 국가 예산을 다루는 어떤 그 기획예산처의 장관으로서 어, 간다? 그러면 어디엔가 대한민국의 어디에 예산이 어떻게 쓰인다는 거 미리 알고 알 수 있는 자리잖아요.
예.
그런 분이 지금 이러한 어, 과거에 이러한 일이 있었는데 이러한 어, 기획예산처 장관에 어울리는 것일까요?
음.
그러니까 그냥 한 사람의 어떠한 직업적 윤리를 떠나서 정치적으로, 정책적으로도 이게 정책적 윤리 자체가 상실됐다고밖에 볼 수가 없거든요. 저는 이혜훈 장관이 더더욱이나 어, 지명자가 이 어, 기획예산처 장관의 자리에 어, 부적합하다라고밖에 볼 수 없는 한 예이기 때문에 이걸 그냥 넘어갈 수는 없다고 봅니다. 분명히 어떤 그 본인의 어떤 직업적인 정보로 직업적 윤리도 상당히 어긋나는 부분이라 생각하고요. 저는 이걸 보면서 과거에 모 의원이 전, 본인의 전세 자금을 수억 원을 빼서 어, 소위 말하는 잡코인을 다 몰빵을 한 거와 똑같은 거랑 똑같은 경우라고 보거든요.
음.
감히 어떻게 아무런 정보도 없이 이런 잡종지를 십삼억이나 주고 삽니까? 그건 말이 안 된다고 봅니다.